아니 어떻게 거울 하나가 없어. 외모 체크해야 되는데. 아 진짜. 아, 안 보여. 아, 저기 있다. <laughs> 어머 안녕하세요. <laughs> 어머 여기까지 오시다니.
먼 길까지 또 오시고 말이야.
아, 제가 또 얼굴 뵈러 왔죠.
아, 우산이라도 가지고 올 걸. 빨리 가요.
여기가 집인 거예요?
아, 이렇게 늑대 소굴에 겁도 없이 오시다니.
<laughs> 여기 얼마나 얼마나 많은 분들이 거쳐간 거예요?
아유, 여자 딱 한 명 있는데 저희 어머니.
네. 아, 아, 어머니.
예. 어머니 좋았어요.
<laughs> 음. 집 좀 봐도 돼요?
아유, 아, 뭐 볼 건 없지만.
<laughs> 이렇게 한 바퀴 딱 돌면 지금 다 끝난 것 같은데 구경 좀 해도 될까요?
음. 네? 뭐 구경이랄 게 뭐 할 게 있을지 모르겠네.
<laughs>
그냥 잠만 자는 곳이라. 예.
음.
호레비 냄새 안 나게 하려고
어, 진짜 호레비 냄새 안 나요. 정말로. 저 진짜.
페브리즈도 맨날 뿌리고요.
아 진짜요? 뭐예요? 가죽? <laughs> 이런 거 즐겨 입으시나 보다.
아, 남인데.
바, 바이크?
아니요, 바이크는 저희 그런 무서운 거는 안 해요. 예.
아.
집이 작아가지고. 아.
제 코딱지보단 큰데요?
아이고.
<laughs> 오, 이게 여자들 오면 이렇게 해주시나 봐요.
아니 아니요, 저기 저기 늑대 몇 마리 더 있는데 걔네 오면 이렇게.
친절하셔라. <laughs> 소맥을 제가 타드릴게요.
응.
이거 얼마나 하세요? 꽉?
아이, 뭐 전문가님이 해주는 대로 먹는 거죠.
이 정도만?
에이, 차님 뭐 전문가인데 뭐.
<laughs> 아, 제가 소맥을 몰라서.
뭐.
아, 세게 타드릴까?
아이, 뭐.
<laughs>
그래도 좀 부드러운 게 좋긴 한데.
아, 그래요? 일 대일로
어, 일 대일?
세게 주세요.
오.
에이.
와.
이렇게 딱 한 입거리.
거품 일 대일인데 거, 거품 나오는구나. 네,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잘 지내셨죠?
아, 예, 그럼요.
<laughs>
음. 아우. 좋네요. 좋네요.
이게 타고 내려가네.
어떠세요? 남자 혼자 사는 집에 이렇게 오신 소감이?
저는 한 번도 와본 적이 없거든요?
네.
<laughs> 만나본 적도 없고.
아, 저도 누구를, 여자를 한 번, 어머니 외에는 여기 데리고 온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음.
예.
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좀 일찍 왔는데.
제가, 제가 또 타고 있을게요.
아, 뭐냐.
아, 너무 신난다.
아, 또 오랜만에 쪽으로 시켜갖고 따뜻해갖고 좀 풀었나 보다.
그쵸? 어머, 예민한 남자다.
아, 예미
면에, 면에 예민한 남자.
먹는 거에 진심이어가지고 좀, 좀 피곤한 스타일이죠.
<laughs> 그럼 요리 못하는 여자 어떡해요?
아, 내가 하면 되죠, 뭐. 잘하는 사람이 하면 되지.
저는 잘 먹을 수 있어요.
아, 아, 어, 이번 거 좀 소주 향이 좀.
어? 어?
어, 잠깐만요.
어?
앞접시 드릴게요.
어, 어떻게 알았지?
어, 이번 거 소주 향이 좀. 아,
어, 두 배로 샀어요. 내 것도.
아, 내가 또 미식가라.
어떻게 딱 알지?
별명이 지- 어릴 때 별명이 대장금이었는데.
대박. 헐.
아, 아,
속이 잘 못하겠네. 음, 맛있네.
음, 많이 드세요.
그동안 뭐하고 지내셨어요?
그냥요?
가게만, 음, 가게, 가게만 하셨죠?
음, 예, 뭐 일집 일집이었는데 뭐 똑같죠. 일집 운동. 이제 월요일 정기 휴무가 생겨가지고 음, 이렇게 두고.
제가 정직하게 탈게요, 이제.
네, 이제 이제 손장난 치다가는 이제 손모가지 날아갑니다.
<laughs> 아까, 아까 너무 셌죠? <laughs> 아, 어떻게 알았지? 아, 나 몰랐네. <laughs> 어머.
아, 술 막 버리면 안 돼요.
오! 죄송해요. 아니야.
마이크 푸는 거 아니에요? 한 잔 더 하실까요? 네.
야.
맛은 있는데 아니 술타님이 힘들 것 같아 이렇게 말면.
응. 세요?
왜냐면 계속 따라야 되니까.
계속?
응.
어, 그럼 내가 세 배로 해드릴게.
예.
기다려봐요.
예.
<laughs> 죄송하지만 다리 좀 뻗을게요.
아, 예.
너무 힘드네.
저기 마사지 볼 있는데 마사지 볼이라도 해드려야 되나?
제가 훔쳐가도 돼요? <laughs>
작은 거. 거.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써.
감사합니다.
네.
응.
맛있어요?
맛있다. 음! 와사비를 얼마나 넣은 거예요?
<laughs> 아이, 금방 금방 날아가요.
와.
금방 날아가요. 금방.
술이 땡기네.
어. 술차님 술 먹이려고.
저번에 일본 갔다 와서
예.
황형님이 너무 생각이 나가지고
<laughs> 뭐예요?
이거는 제 마음이요.
아, 진짜요? 에이, 에이.
<laughs> 카스테라랑 초콜릿이에요.
음. 어.
이거는 이것만 드리기 뭐해서 <laughs> 제가 오늘 집들이는 아니지만 처음 오는 거니까 그래도 이거 어, 이거는 <laughs> 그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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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그거 이게 오, 오해는 오해는 하지 말고 들으세요.
뭐요? 되게 고급스럽게. 어, 근데 되게 고급스럽게 생긴 뭔데요?
네, 이게 속옷인데 <laughs> 속옷인데 라쉬반이라고 요즘 이게 남성 속옷으로 좀 유명한 제품인데 그래도 이게 자취하시니까 유용한 걸 쓸데없이 뭐 이 그런 것보다 휴지 이런 것보다 이런 게 낫지 않아요?
어. 네. 음. 아, 너무 좋죠.
그쵸?
안 그래도 진짜 홈쇼핑에서 보고 있었는데, 예.
아, 진짜요?
뭐 이렇게 뭐 이렇게 고급스럽게 생겼어? 반쭈가?
뭐야? 제가 또 빨간색 좋아하시는 건 어떻게 아시고, 남자는 빨강이지 또.
<laughs> 열정이죠. 남자의.
아이, 또 이거 어떻게 보여드릴 수도 없고.
<laughs> 이거 저희 아, 저희 아버지한테 먼저 드렸는데 너무 편하다고 하셔가지고.
음, 어, 어, 뭐 재질 되게 실크처럼 되게 되게 좋네. 아, 제 거,
<laughs> 예.
이제 제 건데 허락받고만 중요한 건데.
죄송합니다.
예, 저희.
제 입으로 말하긴 좀 그러지만 <laughs> 제가 공부를 열심히 했거든요.
음. 아, 네네네.
왜냐면 저는 뭐 남자 만나본 적도 없고 이런 <laughs> 선물 준 적도 없는데 이렇게 보면은 이게 남자가 <laughs> 어.
한번, 네, 네, 네. 아, 근데 이거를 밥상에서 <laughs> 이렇게 설명을 들으니까 어, 머리에 쏙쏙 들어오네요.
<laughs> 그쵸?
어, 예. 예.
이게 남자의 그 음낭과 음경을 분리해줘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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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낭하고 저기 형이요?
<laughs> 어, 어, 아시죠?
예, 친하지. 예. 예.
저는 잘 모르는데.
아, 아, 예, 친해요, 친해요. 예, 그 오래됐어요.
아, 그래요? 이거를 사이 안 좋게 해야 된대요.
친해진 지.
어, 그래서 왜냐면 온도가 높아지면 그게 있다면서요.
음, 더 뜨거워지나?
<laughs> 사실 이게 땀 많이 나시면 세균 번식 이런 게 좀 그러니까 그걸 온도를 낮춰주는 거예요.
네. 아, 아, 그래서 좀 떨어뜨려 놔야 된다.
음, 아시겠죠? 제가 잠시 이게 손을 만져도 될까요?
아, 아, 예, 예, 예.
<laughs> 이렇게.
조금, 조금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
<laughs> 남자들한테 딱 좋은 온도가 삼십삼 점 삼 도래요.
음, 삼삼삼.
왜냐, 어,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정자들이 비틀거린대요. 정자 중요하시죠?
아, 중요하죠.
<laughs> 그쵸?
지금 저기 냉장고에 맡겨야 되나 지금 고민하고 있었는데, 요즘, 음, 아, 아, 팔팔하죠, 팔팔.
<laughs> 지금 가장 팔팔할 때 아니에요?
운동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laughs> 어, 내가 증명은 뭐 못, 못해, 못 하시겠지만 어쨌든 지금 완전 <laughs> 이 강혁 씨는 비혼은 아니시잖아요.
음, 음. 아, 어떻게 보여드릴 수도 없고. 네,
그쵸?
네,
그러면은 나중에 결혼하고 아기도 낳고 싶잖아요.
네. 한, 한 열다섯 명 정도?
예?
예, 한 기네스 <laughs> 기록을 한번.
<laughs>
<laughs> 아이들 엄청 좋아해요.
강혁님이 제가 뭐 <laughs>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씨 없는 수박일지 그건 모르잖아요.
음, 아니요. 전 확실해요.
아니 뭐 지금 어디서 저도 뭐 나중에 뭐 좋은 사람이 있으면 결혼하고 아기 낳고 그러고 싶으니까 그러려면은 남자든 여자든 이 남자는 정자, 여자는 자궁 건강해야 되니까 씨앗 관리를 잘 해야 돼요.
아, 전 테토기 때문에. 음, 음, 그, 음.
그렇게 관리 잘하면 어떻게 할 수 있다? 저 같은 예쁜 딸을 낳을 수 있다. <laughs> 응.
제가 한 잔 해드릴게요. 이렇게 또 애주가들은 이렇게 또 계량을 하지 않거든요. 이렇게.
와! 와! 나는 조금 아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 비율로 한번 나눠 먹더라도, 왜냐면 아우, 맥주 많이 탔다. 아, 잘못됐네.
흐려요?
아, 오늘 긴장했나? 반쭈, 반쭈 때문에 좀 긴장한 것 같은데.
속옷 선물 받아본 적 있어요?
아니요, 한 번도 없죠.
진짜로?
예.
거짓말하면 뒤지는 거 알죠?
아유, 살고 싶어요. 예.
<laughs> 그러면 해보신 적은 있어요?
아니요, 하기가 조금 부끄럽기도 하고
연인 사이면 뭐.
기억이 없어가지고 좀 오래돼가지고. <laughs>
<laughs> 만나본 적이 없으시니까.
예.
<laughs> 왕발인데 더 왕발로 나오겠네.
발이 크네.
발 큰 여자 어때요?
발이 크면
<laughs> 제가 네 살 많잖아요.
네.
누나는 반말할까?
<laughs> 어, 네, 좋아요.
<laughs>
그럼 나도 말을 그냥 좀 이렇게 편하게 해도 되겠습니까?
아, 네 살 차이는 친구지 뭐.
어, 그쵸.
음.
어, 말을 좀 편하게 할게, 누나.
그럴까? <laughs>
<laughs> 그럼 나는 그래, 낯을 막 이렇게 많이 가리는 성격은 아니지만 또 예의를 또 중시하기도 하지만 술 됐나 뭐라고 뭔 말을 하는지 모르겠네.
나랑 이렇게 만나면은 다 사람이 이상해지나니까 사람들이.
응.
이거 한번 저 진짜, 진짜 다른 뜻 없거든요.
응. 네, 입어줘요?
<laughs> 에?
입어줘요? <laughs> 너무 좋아하신다.
<laughs> 어떻게 제 마음을 읽으셨어요?
<laughs>
<laughs>
어이, 뭐 그거 어려운 거죠. 자신 있으니까.
에? 어, 자신 있다고요?
응.
뭐가요?
경이야, 나 낭이를 좀 간만에 좀 싸움을 시켜볼까.
<laughs> 보면은 진, 진짜 부드럽잖아요.
응. 이, 세. 진짜 재질이 엄청 좋네.
그 정도면은 부드러운 거예요? 저는 남자 속옷을 잘 모르니까.
어, 나 이, 이런 속옷은 처음인 것 같아. 어, 되게 신축성도 되게 좋은데?
이거 보면은 엄청 제 손이 비치지 않아요?
응.
이거, 이거 몇 개?
네. 잠깐만, <laughs> 욕한 거 아니죠? <laughs> 아, 이거 아까 라쉬반, 라쉬반?
<laughs> 아니 아니.
뭐 발음도 그렇고 이거 욕, 욕한 거 아니죠?
응. <laughs> 아니 취향내 보려고.
응. 어, 두 개네요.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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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명하지 않아요?
응.
시, 시스루 같은.
음. 음.
이게 셀로켓이라는 원단이래요. 천연 나무 유래 소재.
어, 천연나무 유래 소재.
셀로켓. 음.
셀로케?
제가 이렇게 막 만져도 되나요? 죄송합니다.
빨아야겠다. 너무 만져, 너무 많이 만져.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laughs> 족발.
그리고 제가 뭐 하나 보여드릴 게 있어요. 맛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뿌리면은 우리가 술 한 잔 마시면 다 말라있을 거예요.
어.
<laughs>
아, 재질이 그래서 좋은 거구나. 벌써 조금 말랐는데?
그쵸? 엄청 금방 마르죠?
응. 아니, 흡수력도 엄청 좋네. 땀 많이 흘리고 주방에서 일하거나, 어? 그런 사람들한테는 엄청 좋겠다. 좀 옛날에 운동을 했어서 그런가. 네.
펜싱?
네, 펜싱 했었어요.
운동하는 남자 너무 좋은데. 만약에 이게, 이게 땀이라고 쳐봐요.
오, 차가, 차가. 지금 워, 워터밤. 이게 특유의 문양이 있단 말이에요.
어, 응.
보이세요? 벌집 모양 같은.
음.
저 너무 다 젖었어요.
네. 아, 이제 그만 뿌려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잘 보여요.
<laughs> 바닥 다 젖었어요.
아,
<laughs> 이게 안에서 땀이 차면은 이게 조금만 있으면 이제 마를 거예요.
네.
우리는 이제 열심히 술을 먹으면 돼요. 음.
음.
<laughs>
마지막 잔 한 잔만 더 타주세요.
네.
네.
아니, 많이 드셔야지 왜?
아유, 오늘 어이구, 정신 바짝 차리고 있어요.
<laughs> 바짝 차리세요. 안 그러면 큰일 납니다. 짠. 짠.
짠!
연속으로 술 마시니까 더 맛있죠. 아, 근데 왜 내 존댓말 아니야?
아까 말 편하게 하자고 했는데 자꾸 자연스럽게 존, 존댓말 하게. 아직까지는 좀 어색할 수 있지.
<laughs> 고추냉이가 여기에도 들어있어요.
응. 응?
고추냉이랑 피톤치드가 나노캡슐에 쏙 들어가서 <laughs> 냄새를 구십구 퍼센트 잡아준다.
써? 어디에 쏙 들어갔을까?
<laughs> 여기 여기 전체 여기 다 다 여기 여기.
<laughs> 아, 거기에.
어, 어때요?
그럼 안 빨아도 되겠네? 참 좋은, 참 좋은 반주네.
<laughs> 진짜 별 뜻은 없는데 한번 입어, 입어볼 수 있어요?
음. 아, 그럼요.
아, 나는 내가 입을 수 없으니까.
예. 뭐 입고 앞구르기도 할 수 있고 뭐 뒷구르기도 할 수 있으니까.
진짜요? 어, 음악, 음악 깔아드릴까요?
아? 아,
<laughs>
괜찮아요?
아, 예.
네, 되게 잠깐만, 안 입은 것 같은데요?
에이, 진짜요?
아, 진짜로?
아, 더 빨리 선물해드릴걸.
라쉬반? 음.
어, 왜 남자 속옷이 나한테 들어오지? 이랬거든요? 그랬어요.
음.
거절했는데 일단 한 잔 드세요. 이 담당자분이 이게 한 수 앞을 내다보신 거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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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laughs>
빨리빨리 해서 자손 번식을 해라.
<laughs> 좀 깊은 뜻이 있, 있었던 거죠.
음.
그리고 이게 사실 가격이 좀 비싸가지고 이게 쉽게 사는 건 좀 망설여지는데, 그래도 이 내가 술채님을 시집 보내기 위해서는 하게 해, 해드리겠다 해가지고 제가 또 할인을 받아왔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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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거 몇 개를 더 좀 구입을 해야겠는데? 너무 좋은데?
괜찮나요?
응, 너무 좋은데요, 진짜? 화장실에서 딱 입는데 진짜 아, 좀 그래도 삼십오 년 동안 붙어있던 경이랑 낭이를 좀 이렇게 분리를 해놓으니까 좀, 좀 미안하긴 했지만 어, 근데 너무 편안하네요.
<laughs> 음. <laughs>
어? 벌써 말랐네?
이게 운동하실 때 이거 입으면 금방 마르지 않을까.
음.
언니 마진 안 남기고 해드리겠다고. 약간 그런 거 있죠.
음.
결혼식 답례품 느낌으로 이렇게 그냥 선심 쓰는 거지.
음. 음.
얼른 드세요.
어, 있어?
네. 아, 이게 말이 잘 안, 안 나지네.
음. 아, 나는 누나가 안 노니까 자꾸.
이게 그거 먼저 노래 불러주면 놀 수 있을 것 같아.
이승기? 누난 내 여자니까.
<laughs>
누난 내 여자니까.
좋은데 이가 되게 부드럽네?
음. 어? 좋은 날이라서 좋은 데이?
아재 개그야? <laughs> 왜 이거 먹어?
음. 내가 이걸 얘기를 안 했었나? 대학교를 내가 부산으로 갔었거든.
아 진짜?
음. 부럽고 깔끔하고 좀 순하고. 그러니까 남녀노소 안 가리고 되게 많이 먹었던 술. 네.
부산 여자들은 정말 이뻐?
에이, 누나가 이쁘지.
<laughs>
내가 취한 것 같아 좀.
아 그래? 그럼 이거만 이거 반만 먹자.
음. 아니, 좋은 데는 괜찮아. 좋은 날에는.
뭐야?
좋은 날이니까. 아, 그러니까.
이거 지금 네가 다 치워야 되는데 취하면 안 돼.
아, 어머니 번호가 뭐였더라.
<laughs> 어 피곤하고 술
그지? 근데 안, 오늘 안 잡혀 먹으려고 아 기를 쓰고 있는데 많이 먹어요.
응, 다 먹고 갈 거야.
음.
너가 지쳐 쓰러져도 난 다 먹고 갈 거야.
근데 그러고 보니까 우리 집에 내가 곰곰이 생각해 칼이 없었어.
응.
참나 진짜.
손으로 한 땀 한 땀 뜯어. <laughs> 직접 해주시는 거예요?
아이 그럼요.
<laughs> 아, 치즈가 뒤지게 많네요?
아이 그럼요. 꼭 먹을 줄 모르시는 분들이
좀 해놨게. 지금 태우신 거예요?
제 마음이 태웠어요.
오늘 호의, 호우주의보가 발령됐다는데? 지금 뭐야?
응? 집 가겠나?
저 집 어떻게 가요?
자고 와요.
<laughs>
나 가게에서 잘 테니까.
우. 이렇게 크, 나 이거 처음 봐. 이렇게 크게 치즈를 고맙게 죽으라고.
아유.
나눠 먹어야겠다.
음, 나눠 먹어야 돼. 그래, 그 비스킷 여기 더 있으니까.
음.
괜찮아?
음.
맛있어?
음. 저거 카메라 끌 줄 아니? 모르지.
알아?
알아?
응. 이거 전원 버튼 꾹 누르고 있으면 꺼지잖아.
응.
전원을 종료하시겠습니까?
응.
그지?
응.
좀 먹, 먹기 전에 찍지.
<laughs> 어, 깜빡했네. 지금 요화정으로.
어. 내일은 없다!
<laughs> 내일은 있어야지.
야!
특허 받은 거.
어, 엄청 비싼 거네. 편하게 편하다, 보니까.
응.
딸내미 때문에 팬티도 속옷도 얻어보네. 편하네, 입어보니까.
딱 좋은 거 좋은 게 틀리다고 그러니까. 쇼핑에 뭐 열 개, 열 개 육만 원짜리랑 뭐 그런 같아?
꼬스가, 꼬스가 편하다, 꼬스가 편하다.
홈쇼핑에 열 개.
아니, 그러니까 이게 주머니가 따로따로 있어.
왜 이렇게 팬티만 입고 다녀?
아니, 편하, 편하니까.
어, 진짜 그, 그거를 안 듣겠지, 얘가.
편하니까. 땀은 안 되겠네.
I like to be educated, but I'm so frustrated. Hello to my loneliness. I guess that ignorance is bliss. Take me back to before I knew. Rewind, take it out of cue.